오늘 눈까지 내렸으면 딱 분위기 딱 좋을 것 같은데 눈이 좀 안 와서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벌써 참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한 해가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시간 내주셔가지고 경찰서 또 직원들 위해서 자리 마련해 주신 목사님들 감사드리고요. 이제 트리를 밝히니까 한결 훨씬 더 경찰서가 좀 더 화사하게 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원들도 또 왔다 갔다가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보면서 출퇴근할 수 있고 조사받아오는 사람들도 마음이 더 순수해져서 진실도 더 잘 고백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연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크리스마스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시길 바라고 내년에도 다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면서 우리 성탄의 불빛이 이 철원 지역과 우리 경찰 가족의 그 마음 심령 속에 또 하는 사역 속에 임하길 축복하면서 우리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사자와 꿇어 경배 드렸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2023년도 다산다난한 한 해 동안 우리 철원군과 우리 국민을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세상에 생명과 빛을 주시고 평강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우리 박시훈 서장님과 과장님들 그리고 경찰가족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이 한마음으로 성탄 점등식 예배를 드리도록 인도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 민족과 우리 철원군을 지켜주셨습니다. 가라옵기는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모든 어려움과 문제들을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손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는 한반도의 중심인 철원군과 경찰서가 더욱 발전하도록 도와주시옵고 철원군의 안전과 질서를 위해 수고하시는 우리 철원경찰서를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철원군 경찰서를 통해 지역의 안녕과 질서가 잘 유지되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경찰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경찰 가정과 가족들에게 세상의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늘의 영광을 누리고 이 땅의 참된 평화를 누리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시는 행복과 기쁨으로 가득 찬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평강의 왕으로 오신 성탄절을 맞이하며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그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의 마음에 예수님의 평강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아멘.
2024년 성탄 트리 점등식을 통해 이 사랑의 빛이 온 철원군 지역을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땅에 온전한 평화와 영원한 평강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회장으로서 기도회는 아무것도 한 게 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 정말 성스럽습니다. 네, 특별히 또 매년마다 이렇게 추리를 준비해 주시고 또 예수님의 그 빛을 밝혀주시고 또 성탄 예배, 감사 예배를 준비해 주신 모든 관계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2년 동안 이 자리를 비롯해서 임원으로서 묵묵히 섬겨주신 우리 목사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누가복음 2장 10절 이하의 말씀을 통하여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평화의 두 가지 원리가 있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평화는 바로 힘과 돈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힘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군사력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돈은 경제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까 평화의 좁은 의미는 전쟁을 하지 않는 상태, 또 현대 평화학에서는 평화를 분쟁과 다툼이 없이 서로 이해하고 우호적이며 조화를 이루는 상태로 이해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평화라는 것은 겉으로만 싸우지 않고 이렇게 암묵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또 서로가 조화롭게 서로를 의지하면서 신뢰하면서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진정한 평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보면 28 전쟁과 또 러시아와 또 우크라이나 전쟁, 또 이렇게 대만과 중국에 언제 터질지 못하는, 또 이 한반도에 이 불꽃이 언제 또 튈지 모르는 그런 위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참된 평화를 이루기를 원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세상에서 평화는 힘과 돈으로 이루어진 평화라면 바로 팍스 로마나 또는 이 말은 로마의 평화로 로마 제국이 전쟁을 통한 영토 확장을 최소화하면서 오래 평화를 누렸던 1세기와 2세기 시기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팍스 로마라는 것은 정말 힘으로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면서 아무도 대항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잠재우고 있을 때 1세기와 2세기 동안 아무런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힘에 의한 평화라고 말할 수 있겠죠. 지금은 어찌 보면은 미국이 세계 경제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경제를 기반으로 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억제하는 그런 경제적 평화를 말할 수 있는데, 그러나 기독교에서 말하는 평화는 조금 다릅니다. 기독교에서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섬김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참된 평화를 가져다 주시기 위해서 참된 사랑과 섬김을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또 기억하기 위해서 12월 25일을 기점으로 이 성탄 예배를 또 축하 예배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사랑을 몸소 실천해 보여주셨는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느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떤 무엇보다도 그 피조 세계보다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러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마태복음 5장 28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진정한 평화는 예수님처럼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기까지 섬김의 자세로서 섬기는 그러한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로 구원의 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예수를 영접하는 마태복음 1장 21절의 말씀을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은 사랑과 섬김뿐만 아니라 이 땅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에게 구원이라는 선물을 허락해 주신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사랑과 섬김과 구원의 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 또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사역들을 우리가 이 땅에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그 힘의 논리로 돈의 논리로 그렇게 잠시 보이는 평화를 유지하고 있지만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랑으로 섬김으로 또 구원의 주로 오셔서 영원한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밝히고 온 세상에 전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한 시간에 우리 심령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사랑과 섬김으로 주님의 그 모든 일들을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철원군 가운데도 이 그리스도의 정신이, 예수의 사랑의 정신이, 섬김의 정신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이들이 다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구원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넉넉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철원경찰서 박시홍 서장님과 직원들과 관내 모든 경찰관 가족들 위에, 여기 모인 모든 목사님들과 섬기는 교회 위에, 철원 관내에 있는 모든 교회들과 성도들 위에, 철원 군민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